별로 해보지도 않은 사람들이 또 답은 더 잘 알아요. 아, 뭐 하려고 밤새도록 기도하냐 이거예요. 저 바보가 하는 거라 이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냐 그랬더니 정신 바짝 차리고 잠깐 하면 되지. 뭐 하려고 저기 앉아가지고 꾸벅꾸벅 졸면서 몇 시간씩 앉아갖고 저렇게 사냐 이거예요. 어떤 게 바보인데. 그 몸에 윽사리를 먹어가면서 견디고 견뎌서 나를 이기는 게 그게 도지. 정신 바짝 차려봐야 지정신이지. 에? 아, 우리가 겨우 그래 중생의 정신을 가지려고 도를 닦냐고요. 부처님의 정신을 만들기 위해서 가는 거지. 물이 펄펄 끓으려면 100도가 돼야 끓어. 1도만 놓쳐도 물은 안 끓어. 그러니까 물 온도가 올랐을 때 바짝 올려서 끓여야 그래도 거기서 뭘 보이는 거지. 그냥 보이는 법은 없어. 옛날 큰 스님 그러시잖아요. 할 때 해야지. 안 걸 때 팔팔 끓이라 안 걸 때. 염화시중 대중이 모여있는 가운데 부처님께서 꽃을 들어서 보이셨어요. 연꽃을 하나 탁 들어 보이는데 사람들이 다 어리둥절해. 무슨 뜻일까? 그런데 저 끝에 앉아있던 가섭존자가 빙그레 웃어. 아, 연꽃이 철염상정이라 이거예요. 너희들 마음이 내 마음처럼 된 사람이 있냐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근데 그 부분을 딴 사람은 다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는데 가섭존자만큼은 아, 빙그레 웃어서 부처님 마음과 내 마음이 다르지 않습니다 라고 한 걸 보였다. 1250의 비구가 야단에 법석을 이뤘어요. 부처님 법을 듣기 위해서 모여 있어요. 근데 가섭존자가 멀리 멀리 나가 있다가 늦게 도착을 해요. 더 이상 앉을 자리가 없어요. 근데 부처님께서는 가섭존자가 오는 걸 보고 가섭을 불러요. 그리고 당신이 앉아있는 그 법석에 반을 내서 가섭 여기 와서 앉으라 그래요. 아무나 불렀겠어요? 아무나 부르지 않잖아요. 당신이 높은 법단에, 그 법단을 설하기 위해서 설치되어진 그 법단에 가섭을 불러가지고 자리를 반을 내준다. 반분좌라. 부처님이 앉아있는 자리에 반을 내서 가섭에게 줬다. 이것이 삼처전심의 두 번째. 곽시쌍불암. 부처님이 열반에 드셨거든요. 그래서 멀리 가섭존자가 나가 있었어요. 근데 어떤 상인이 부처님이 돌아가셨다는 얘기를 들어요. 얼마나 슬펐을까요? 혼비백산, 혼비백산 다퉈서 왔지만 이미 부처님은 염을 해서 관에 모셨어요. 그 관에 모신 모습을 보고 가섭존자가 부처님의 관을 돌아요. 오른쪽을 통해서 이렇게 돌아. 그때 얼마나 슬펐을까요? 그러니까 그 슬피 울면서 도니까 부처님이 그 관 속에 모셔졌던 부처님이 발이 슥 나와가지고 바깥으로 두 발을 보였다. 나는 육신은 멸했지만 나의 가르침, 여래의 가르침은 항상 너와 같이 한다. 구원진겁의 무량한 우주법계를 설명했을 때는 누구도 이해를 못했어요. 근데 요즘에 이제 과학이 발달하니까 부처님의 말씀이 얼마나 기가 막힌 말씀인지 이해가 되기 시작해. 천체만원경이 만들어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과학자들이 말을 하는 거, 과학자. 부처님은 이미 그 사람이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어마어마한 우주 법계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그 말씀을 어떻게 말씀을 하셨냐면은, 사리불아, 이 지구 땅덩어리가 크냐 적으냐? 큽니다. 저 우주법계에 보는 이 지구 땅덩어리 같은 행성이 무수히 많다. 무량하다. 헬 수 없다. 근데 그 많은 많은 지구 땅덩어리 같은 이런 부분의 그 행성을 갈아서 먹을 만들어 가지고 그 먹을 만들어서 먹물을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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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서 그 먹물이 다 없어질 때까지라고 하더라도 내 수명은 그만큼 길다. 구인사에 우리가 정초 참배를 가야 됩니다. 이 정초 참배가 유명해진 게 뭐예요? 우리 삼운사에서 적어도 버스가 40, 50대씩 구인사를 갑니다. 진풍경이에요. 전국에 있는 모든 신도들이 감동을 합니다. 참 삼운사 대단하다. 저 강원도 골짜기 삼운사라고 하는 이름도 없었던 삼운사가 이제는 전국에서 유명한 사찰이 됐어요. 대단하다. 그 삼운사가 뭉치는 모습은 천태종의 미래를 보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쁘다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구인사를 가는 부분이 하나하나가 움직일 땐 감동을 줄 수 없지만 삼운사의 모든 신도가 버스가 50대가 됐든 60대가 됐든 함께 모여서 부처님을 찾고 함께 모여서 구인사를 참배하는 마음으로 갔을 때 그것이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환희심이요 모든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법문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어요? 내가 요 말을 하지 말 건데 괜히 해가지고 라고 하는 마음이 어떤 부분이 있거든. 그런 부분은 두 번 다시 내가 말하지 않으려고 애쓰는 부분으로 나를 극복하고 나를 습관들일 수 있도록 살아야 되는 것 자체가 그게 진정한 수행자의 모습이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절에서 배워야 될 부분 중에 하나는 후회할 일을 적게 만드는 거다. 후회할 일은 하지 않는 거다. 그래서 이미 실행한 부분이라면 그걸 경험으로 바탕으로 해서, 실패한 부분이라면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다시 반복하지 않고, 좋았던 부분이라면 그걸 추억으로 삼아서 내가 행복을 들여다볼 수 있는 부분으로 세상을 만들어 간다면 세상은 살아볼 만한 세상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무쪼록 불교라고 하는 부분은 세상을 바꾸는 게 아니다. 내 마음을 바꾸는 것이 불교다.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 현세고, 내세는 언제가 내세요?
아니에요. 내세는 바로 지금 순간의 다음이 내세예요. 죽어서 다시 태어나는 것만 내세라고 생각하잖아요. 아니요. 과거, 현재, 미래는 한순간에 연결되어져 있어요. 과거라고 하는 부분을 생각하고 현재를 생각하면 이미 현재는 뭘로 가요? 미래로 바로 건너가요. 그래서 현세는 찰나가 존재할 뿐이에요. 근데 오늘날 우리는 보면 현세가 지금 이렇게 육신을 가지고 있는 나라고 생각하잖아요. 팔자가 바뀌는 것은 한순간에 바뀌는 거예요. 그 한순간 뭘로 바꿀 수 있냐? 생각을 바꾸면 팔자가 바뀝니다. 내세에 성불한다. 부처님께서는 바로 희망을 갖는 자에겐 반드시 수기가 그 자리에서 떨어질 수 있는 부분이다. 말이 기도다. 여러분, 관세음보살을 부르는 것도 말로 하잖아요. 근데 이 말이라고 하는 부분이 왜 기도가 되냐? 말을 하는 대로 세상은 달라지게 돼 있습니다. 된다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되게 돼 있어요. 제가 이대중정스님을 오랫동안 모시고 있으면서 느낀 부분이 하나가 있는 것이 뭐냐면 절대 비관적 언어를 구사하지 않으셨습니다. 항상 희망을 말씀하셨어요. 구인사를 찾아오는 수많은 신도들이 큰 스님 전에 친견을 하면 항상 된다고 말씀하셨지 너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초파일이 되거나 아니면 평상시에 공덕 짓는 이야기를 이렇게 하잖아요. 공덕 짓는 이야기를 십시일반의 마음을 가지고 공덕을 지어라. 남을 위하는 것 자체가 나를 위하는 거다. 특히 부처님 전에 육법공양이라고 하는 부분의 개념을 가지고 마음을 내면 큰 공덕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부분을 아, 그래 맞아. 나를 위해 사는 건 중생이고 남을 위해 사는 건 보살이라는데 내가 어차피 살아가는 인생이라면 내 한 그릇이 밥 중에서 한 숟갈을 떠서 누구에겐가 이익을 나눠주면 그것이 상대방에게는 생명을 구하는 감로수가 될 수 있고 크나큰 가치 있는 일이 될 거야 라고 하는 마음으로 긍정하는 마음을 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부분을 그렇게 안 받아들여요. 저 스님은 나오면 뭐 때문에 저러는지 입만 벌리면 돈을 달라고 그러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부처님은 탁 보면 네가 지금같이 수행을 하면 얼마 후에 깨닫는데 그 깨달을 때 이름은 그 뭐요? 네 그 국토의 사람들은 어떤 성품을 가졌으며 그 나라가 어떤 구조로 만들어졌는지 설계 도면까지 다 아시는 분이잖아요. 신통력, 육신통을 이야기하는데 첫째가 숙명통이야. 자신과 중생의 과거생을 다 아는 지혜를 가진 것을 일컬어서 숙명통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럼 여러분 흔히 보면 이제 깨달았느냐 깨달지 못했느냐 차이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는 아무리 배워도 깨달은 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는 게 없어. 근데 옛날에 큰 스님들은 보면 딱 보면 그걸 다 알아. 뭘 아니까? 육신통을 아니까. 그 육신통을 아니까 뭘 물어보면 그냥 그 사람이 전생, 현생, 내생을 다 알게 돼 있고 이름을 한번 지어도 그 이름이 그 사람한테 딱 맞아떨어지는. 근데 오늘날은 깜깜한 그 마음으로 그 누군가가 묻는 부분을 답을 하다 보니까 뭐 육십갑자를 지르고 손가락을 꿉적거리고 뭐 여러 가지를 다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이 육신통을 다 깨달으신 분들은 그냥 알면 알아. 스님 절에 가면 웬 부처님이 그렇게 많습니까? 불상이 많은 이유가 뭡니까? 이렇게 묻더라고요. 그래서 당신이 생각하고 있는 부분의 종교는 신과 인간의 관계라고 하는 부분을 가지고 논한다면 신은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한계를 드러내지만 불교는 깨달으면 나도 부처, 깨달으면 모두가 부처야. 그래, 천백억화신이야. 석가모니불이 부처님도 천백억화신이야. 천백억이 도대체 얼만큼이야? 그러니까 이 우주법계에 꽉 차 있는 모든 존재가 부처일 수 있어. 깨닫지 못하면 중생이고 깨달으면 부처야.
우리가 매일 나와서 기도도 하시고 염불도 하시고 법회도 참석하시고 집에서 경전도 읽으시고 사경도 하시고 108 이런 것도 많이 하시죠. 그런데 우리가 나의 수행이 얼만큼 되었냐라고 라는 부분을 봤을 때 뭘로 알 수 있을까요? 저 사람은 기도는 많이 하는데 마음 씀씀이나 말하는 거나 행동이나 이런 거는 영 아니야 라고 그렇게 그런 사람들도 있죠. 물론 그게 수행과 어떤 마음가짐의 어떤 마음 사용에 이게 따로따로라는 생각을 가지고 수행을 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내 수행이 얼만큼 됐냐라는 부분을 봤을 때 팔정도를 얼만큼 잘 실천을 하고 있느냐라는 부분을 본다고 한다면 그것이 팔정도를 잘 실천을 했을 때 이 사람의 수행은 정말 깊어져 있어 라는 것으로 판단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내가 항상 하는 이야기가 나도 진리가 저곳에 있다고 손가락을 가르칠 뿐이지 결코 내가 진리 당체라고 얘기해 본 적이 없어요. 아니거든 사실은. 그래서 손가락을 가리켜 달을 가르치면 달을 쳐다봐야지 손가락을 왜 쳐다봐?
그러니까 손가락질을 하는 나는 그냥 저기에 진리가 있으니까 우리 같이 저것을 가자라고 하는 부분의 존재일 뿐이지 내가 진리 당체는 아니야. 세속에서는 당신이 얼마만큼 도를 잘 닦아서 뭘 아는 법이 있는지 몰라도 거기 쫓아다니면서 안다 모른다 기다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에 쏟고 다니는 사람이나 그와 같은 행위를 하는 사람들은 결코 옳은 사람들의 수행자의 모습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어리석음에 빠지지 마라.
한번 받았어요? 네. 받았죠. 예. 그리고 대장부라는 것은 여기서 어떤 남자의 몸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큰 마음을 내는 사람. 네. 근데 지금 우리 삼운사 불자님들께서는 열심히 수행 정진하셔서 작은 마음을 사용하는 것이 아닌 대장부와 같은 큰 마음을 다 사용을 하고 계시죠. 대장부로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부처님 법 만나는 것이 어려운데 천수경에 백천만겁 난조우라는 표현이 있죠. 백천만겁이 지나도록 부처님 법 만나는 것이 그만큼 어렵다라는 거예요. 좋은 불법 만나고 좋은 스승님 만났을 때 열심히 수행 정진하셔서 부처님이 될 수 있는 그 단계까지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는 삼운사 불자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